갑자기 러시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현민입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졸려가지고. 자, 여러분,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첫날 아침인데요. 진짜 너무 피곤해요. 지금 1시거든요. 잘 잤습니다. 오늘은 DAB burger라는 햄버거 맛집이랑 그리고 중국시장에 가서 그 곰새우랑 킹크랩을 좀 사서 먹어볼 건데, 과연 그 유명한 곰새우랑 킹크랩 맛이 어떨지, 그리고 DAB burger의 맛은 어떨지 한번 또 가서 야무지게 먹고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씻고 한번 나가볼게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 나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날 지금 첫 외출인데요. 첫날부터 지금 또 지갑을 또 잃어버렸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잃어버린 건지 지금 집 숙소 안에 있는데 못 찾는 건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DAB burger, 지금 갈 곳은 DAB burger라는 햄버거집이고요. 햄버거 먹고 이제 유심 칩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여권은 안 잃어버렸어요. 아무튼 되게 유명한 햄버거집이라니까 DAB burger 먹고 유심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지갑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오, 뭔가 여기 러시아다. 이게 그 유명한 DAB burger입니다. Hello. 자, 여러분, DAB burger 들어왔는데요. 근데 여기 첫인상은 직원분들 굉장히 친절하시고 옷도 맡아주시고, 그리고 화장실이 생각보다 되게 깨끗해서 좋았어요. 왜 포커싱이 나를 안 잡아? 네, 화장실이 되게 깨끗해서 좋았고, 자꾸 어딜 잡는 거야. 됐다. 아무튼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좋았고요. 일단 햄버거 2개랑 French fries 하나랑 생맥주 2잔 이렇게 시켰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한국 분들 정말 많고 그래서 뭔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그런 곳입니다.
자, 여기 DAB burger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음료 메뉴판이고요. 후가르덴, 뭐 코젤 어두운 맥주 이런 거. 여기가 이제 음식인데 기본적으로 이런 뭐 에피타이저, French fries부터 햄버거까지 다 이렇게 있네요. 가격대는 뭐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20루블. 골라보겠습니다.
코젤 다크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시킨 Lumberjack이라는 햄버거고요. 패티 두께 보이시죠? 살벌합니다. 그리고 Berry Princess라고 하는 햄버거고요. 아, 초점이 일을 안 하네. 그리고 감자튀김까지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네요, 코젤.
さようなら。
여러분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사실 파리 그 버거집에 비할 바는 아니고, 근데 러시아 음식 도전하기가 좀 무섭거나 익숙한 맛을 느끼고 싶으시면 여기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맥주는 뭐 한 잔에 한 350 루블 정도 하는 것 같고 6,000원, 6,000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뭐 엄청 싸진 않아요.
Thank you. It's okay. You can take it.
Here we go.
자, 여러분 중국 시장을 찍고 왔어요. 주소 찍고 오면은 바로 여기에 내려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새빨간 동에 이어서 저기 자주빛 나는 동도 있죠. 정확히 어떻게 찾아가셔야 되냐면 저쪽에 불고기 성이라고 돼 있는 한인식당 보이시죠? 그 가게를 등지고 바로 길 건너 오면은 곰새우랑 킹크랩 파는 마켓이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 훈춘 불고기성 보이시죠? 길을 건너 와가지고 돌면 저기 이 파란색 건물 있죠? 그게 킹크랩하고 곰새우 파는 중국 마켓입니다. 가볼게요. 짜잔. 그죠? 이렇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와.
자, 이렇게 살만 있는 것도 있고요. 이쪽에 보면 킹크랩 사이즈별로 부위별로 뭐 가격이 달라요. 이거 1050루블, 이거는 2000루블, 대가리 붙어 있는 거는 이제 1000루블. 그리고 이쪽에도 곰새우 파는 해산물 파는 가게들이 있고, 여기가 다 해산물 코너인데 여기 보시면 작은 곰새우, 이거는 큰 새우, 얘는 중간 사이즈인 것 같고, 이렇게 곰새우들이 있는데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주문 배달도 되네. 대박이다. Hello. <laughs> 1 kilo, please. 곰새우.
Бери свежие, прям хорош.
와, 알 있다.
Какая красивая.
먹으라고 주시는 건가 봐. 대박, 엄청 잘 까신다.
Сео, комсео, комсео.
진짜 짭짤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찾아오면 어렵지 않게 중국 마켓 오실 수 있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정확히 설명해 주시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블로그나 이런 데를 봐도. 그래서 저도 엄청 헤맸었는데 딱 이 방법으로 찾아오시면 바로 곰새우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 이렇게 오세요.
자, 여러분 이게 오늘 먹을 킹크랩하고 곰새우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킹크랩. 다리만 있는 걸 샀어요. 부위별로 살 수 있긴 한데 다리만 있는 거. 이게 1kg 조금 넘는 정도고, 곰새우는 첫날 먹었었는데 먹는 영상을 못 찍어서 영상 찍으려고 5, 6마리 정도 샀습니다. 이거를 잘 이제 삶아가지고 먹는 법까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찜기가 저희는 숙소에 있어가지고 찜기에다가 물을 좀 채웠고요. 찜 그 통발 올렸고, 통발 아니고 뭐라 그러지? 찜기. 아무튼 올렸고, 여기다가 이제 킹크랩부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를 어떻게 하지? 잠시만요. 좀 잘라야겠다. 와, 진짜 크다. 야, 이거 통이 두 개, 다리가 두 개네. 이렇게 다리가 두 개.
별이 5개.
이걸 어떻게 찌냐? 잠깐만. 관절을, 아파. 다 접어야겠네. 접어서 쪄야겠다. 이렇게 다 접어주고 다리도 접어서. 와, 진짜 크다. 수율이 좀 좋아야 될 텐데. 자, 이게 곰새우입니다. 보이시죠? 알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것도 넣어서 같이 쪄볼게요. 사이에 넣어서 이거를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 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얼추 게들하고 곰새우가 다 익을 때까지 뭐 시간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좀 삶아주시면 됩니다. 사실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드시는 게 더 맛있겠죠? 한번 쪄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삶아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크게 머리 날린 딱 몸통 제외한 다리 쪽 두 개고, 여기는 이게 곰새우입니다. 알 지금 보이시죠? 알 가득 차 있는 거. 이게 곰새우인데 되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좋게 말하면 쫄깃한 거고 조금 안 좋게 말하면 좀 질기다 싶을 정도로 그 탄성이 좋아요, 살에. 그리고 가격은 지금 곰새우는 한 350g 정도 되는데 1000루블 조금 넘게 나왔어요. 뭐 1050 정도? 그리고 킹크랩 같은 경우에는 1kg에 2000. 가격 차이가 좀 있죠. 곰새우가 비싼 편이죠, 키로당으로 치면. 근데 뭐 곰새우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맛볼 수 없는 새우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를 생각하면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 킹크랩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해산물하고 같이 먹어볼 술은요, 러시아 오면 꼭 먹어야 된다고 하는 이 벨루가 보드카고요. 이 흰색이 바닐라 향도 나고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다 그래서 이 흰색으로 샀어요. 이 컬러가 벨루가 같은 벨루가여도 한 4종류 5종류 정도 있더라고요, 술 파는 데 가니까. 아무튼 저희는 이 흰색 라벨의 벨루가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킹크랩 한번 먹어봐야지. 앞접시 있어요. 저 살이 얼마나 차있나. 그래서 어우, 살이 괜찮다. 야, 여러분 미쳤습니다. 이거 수율이 장난이 아니네. 와, 보이세요? 자, 먹어볼게요.
와, 살이 진짜 많네 근데. 자, 나머지는 좀 데펴볼게요. 더 데피고, 그리고 곰새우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곰새우는, 야, 여러분 알 보이시죠? 이게 매력이거든요. 엄청 고소해요. 근데 까는 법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떻게 까냐면 먼저 머리를 떼줘요. 이렇게 잘 떼지거든요. 이렇게 툭 하면 뚝 떼집니다. 머리는 버리지 마세요. 머리가 맛있으니까. 일단 내려놔. 고 여기 보시면 이 등껍질이 있어요. 이렇게 껍질이 하나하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껍질을 그냥 돌리듯이 이렇게 쓱 하면은 알하고 같이 이렇게 분리가 되죠. 그래서 쓱 돌리세요. 알이 뭐 씨, 이게 실합니까? 이거 환공포증 있으신 분은 조심하세요. 여기서 한 번 더 껍질을 돌려서 까주시고, 이쯤 깠잖아요. 그러면은 이 살 있죠? 살 부분을 잡고 꼬리 잡고 꼬리 부분 잡고 이렇게 쑥, 쑥, 쓱 빼면은 망했네. 이게 슥 빼면 빠져요. 이렇게, 아, 보이시죠? 이거를 또, 아, 알이 미쳤네. 자, 이거를 칠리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죽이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칠리가 비싸요, 근데. 7,000원이야. 물론 용량이 큰 건데. 여러분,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이 알입니다. 알. 이거를 바다포도 먹듯이 그냥 드시면 돼요. 아, 이걸로 라면 끓이면 이 안에 내장 다 나오고 막 미치겠다. 자, 다시 한번 머리를 제거를 해줘요. 딱 이렇게. 딱 머리 빠지죠? 껍질을 돌려서 까주세요. 그리고 이 살을 잡고 슥, 슥 빼면 쏙 나오죠? 이거를 이제 칠리에다가 찍어 먹는 겁니다. 근데 새우에도 결이 있어요. 장조림 같이 끊어 먹거나 이런 게 안 돼요. 알까지. 자, 이번에 킹크랩 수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다리인데, 와, 이게 지금 여러분 꽉 차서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살이, 잠깐만, 와, 장난 아니다. 보세요 여러분. 와, 보이십니까? 와, 미쳤어. 먹어볼게요.
와, 미쳤어. 곰새우 알. 자, 이게 진짜 와. 와. 아, 스바. 아, 근데 살이 무진장 많네. 한번 보세요. 아, 예술입니다, 진짜. 칠리에 딱 찍어서. 그리고 라면이 진짜 빠질 수가 없겠죠? 새우나 이런 거 넣고 끓이면 또 맛있으니까 라면 한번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새우 머리들이랑 살 하나랑 알이랑 이 신라면으로 끓일 겁니다. 자, 스프 넣어주고, 자, 이렇게 게 집게랑 살이랑, 자, 지금 다 <coughs> 매워. 다 넣었습니다. 황자라면이야. 자, 여러분 드디어 킹크랩 곰새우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기가 막히죠? 킹크랩 다리, 곰새우 머리, 여기 살도 있고요. 머리 내장까지 다 이제 싹싹 긁어가지고 넣었고, 여기 곰새우 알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전 진라면 파인데 사실 그걸 논하는 건 좀 의미가 없고, 국물 먼저. 아, 깊어요 확실히. 아, 젓가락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킹크랩. 곰새우 알이랑 같이. 와.
곰새우 내장들이 들어가서 그런지 계란 같은 걸 전혀 넣지 않았음에도 계란 같은 그런 뭔가 이렇게 진하게 우러나는 그런 녹진한 맛이 느껴지네요. 고소해요, 엄청. 와. 아, 면도 딱 좋아. 아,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배 터지게 킹크랩이랑 곰새우랑 거기에 또 라면까지 끓여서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사실 곰새우만 1kg 먹으면 사실 이렇게 1kg를 사면 한 세 분이서 드시기에 적당한 양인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곰새우만 1kg 사면 질려요. 왜냐면 이게 씹는 것도 많이 씹어야 되고 짭짤하고 고소한 맛만 있기 때문에 게처럼 달콤한 맛은 없어요. 킹크랩하고 곰새우를 같이 사서 먹고 다 먹어갈 쯤에 라면 이렇게 끓여서 먹으니까 정말 환상적인 궁합입니다. 아무튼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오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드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중국시장 정확히 가는 법 제가 댓글에 링크를 적어 놓을 거예요. 그 링크 참고하시고 제 영상 참고하셔서 헤매지 말고 신속하게, 여행 시간 아깝잖아요. 빠르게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라디보스톡에서 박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